여러분들 이 공부하실 때 무조건 시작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수학 공부하려면 산수 공부 좀 할 줄 알아야지 수학 공부할 수 있죠. 예, 제가 이 말을 계속 반복드리는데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수학 공부할 때요. 예, 보통 수학의 정석 많이 봐요? 요즘에도? 아니, 물론 어떤 뭐 <clears throat> 집합과 명제 같은 거 공부를 해. 그럼 연습 문제 한 20문제 있죠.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연습 문제 20문제를 30분에 풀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2시간에 풀어. 공부는 똑같이 열심히 하거든요. 이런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아세요? 예, 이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산수 공부를 할 때 14 곱하기 14가 196이라는 걸 열심히 많이 풀어본 사람이 공부 시간이 주는 거죠. 많이 풀어봤으니까, 숫자에 대한 감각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실 때 이 사람과 이 사람의 노력은 똑같이 노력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결국 뭐 때문에 공부를 못하냐면 힘들어서 지쳐서 공부를 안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뭐가 있어야 되냐면 기초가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기초가 튼튼한 사람이 공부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입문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이 공부는 공부를 시작할 때 뭐를 공부하는 걸 잊지 말아야 된다? 회계 원리를 공부하는 걸 잊지 말아야 되고요. 그래서 회계 원리가 가장 중요한 과목이고 입문반에서 회계 원리와 기타 입문 내용들을 좀 배웁니다. 재무관리 입문과 그 다음에 원가회계 입문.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축구 좋아해요? 저는 일하고 공부하고 책 쓰고 그 다음에 강의하는 시간 빼고 유일한 취미가 축구 보는 거거든요. 손흥민 좋아해요. 질문 한번 해볼게요. 손흥민이 성공한 아시아 축구 선수잖아요. 그럼 이 친구가 뭘 잘해요? 축구 좋아해요? 뭘 제일 잘하죠? 슛. 맞잖아요. 개인기도 좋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시험에 합격하려면 점수를 높게 받아야 되잖아. 근데 이 시험은 원래 원칙대로 푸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으로 풀면 여러분들이 시간 안에 시험을 못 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뭘로 강의를 하냐면 스킬로 강의를 해요. 저도 스킬로 강의를 합니다. 자꾸 저는 기본에 충실한 강사라고 하는데 저 원래 스킬 위주의 강사였어요. 예. 근데 스킬로 가르쳐요. 이게 보통 왁구라고 하고 뭐 그림이나 아니면 산식으로 푸는 방법이고 저 같은 경우에 계산기로 푸는 방법도 가르쳐 주는데요. 이렇게 풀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이것만 빨리 공부하고 싶어서 붙으려고 해. 근데 시험에 재무회계가 35문제 나오거든요. 50문제인데 재무회계만 35문제예요. 근데 15문제는 기존 기출문제가 숫자만 바꿔서 나옵니다. 그리고 15문제는 기존 기출문제를 변형해요. 그리고 5문제는 듣도 보다 못한 신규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이 시험은 100점 맞아야지 붙는 시험이 아니니까 이건 다 맞고요. 여기서 여기서 보는 것 중에서 한 60%에서 80% 맞으면 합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것만 공부한 사람은요, 조금만 변형이 돼도 이론을 <clears throat> 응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뭐가 중요한 거냐면 손흥민이 개인기와 슛만 중요해요? 아니면 이걸 가르친 손흥민의 아버지가 뭐부터 시켰다고 그래요? 제일 처음에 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운동장을 100바퀴 도는 걸 매일 시켰대요. 근데 공을 99바퀴를 돌다가 떨어뜨리면 한 바퀴부터 다시 시켰대. 그렇게 가르쳤대. 그러니까 얘가 뭐가 강한 거예요? 체력이 강하고 기본기가 강한 겁니다. 그러면 요게 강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슛을 잘하는데 90분 중에 10분밖에 못 뛰어요. 그럼 10분만 뛰고 나머지는 뛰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이 공부는 몇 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적어도 30개월. 나는 이게 목표예요, 여러분들. 2년 6개월 만에 합격시키는 거 일반적으로. 그럼 이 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복습 시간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공부하려면 체력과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체력과 기본기는 어디서 길러지는 거냐? 회계 원리에서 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른 강사들과 다르게 회계 원리를 되게 중요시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때는 절대 이런 스킬들을 많이 알려주진 않아요. 그래서 체력과 기본기를 가르쳐주는데 90%를 쓰고요. 슛은 가끔 보여줘요. 너무 심심하니까. 알겠죠?